안녕하세요 여러분, 미국 주식으로 우리나라 부자되게 미주올입니다. 오늘의 미국 증시 시황분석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나스닥이 영 점 이일 퍼센트 상승하였고 S&P 오백은 영 점 일이 퍼센트 상승 마감하였습니다. 테슬라가 차량 딜리버리 발표 이후에 육 점 팔구 퍼센트 상승으로 마감이 되면서 증시를 끌어올리는 모습 보여주었습니다. 이날 시장은 이번 주 예정된 고용보고서를 앞두고 제조업 지표 등에 주목을 했습니다. 현재 아이에스엠 제조업 지표, 미국의 고용지표가 강한 모습을 유지하면서 하반기 연착륙 기대가 커졌으나 이날 발표된 제조업 지표가 아, 이러한 기대를 다시 꺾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다만 테슬라 등 전기차 기업들의 주가가 오름세를 보이면서 시장의 훈풍은 지속이 됐습니다. 에스앤피 글로벌이 발표한 미국의 유월 제조업 구매자 관리자 지수는 사십육 점 삼이 발표가 되었으며 예측치에 부합한 모습입니다. 하지만 전달 대비 그리고 이전 대비해서 사십팔 점 육 대비해서 사십육 점 삼으로 떨어지는 모습 보여줬으며 오십 이하에서는 경기 침체 지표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날 수치는 이천이십 년 오월 이후 최, 최저 수준이며, 어, 경기 침체, 기술적 지표들도 경기 침체 우려를 더하고 있어 시장의 긴장감은 떨어지지 않고 있는 모습입니다. 하지만 경기 침체라는 것은 우리가 모두가 알고 있는 모습이고 이외의 지표들은 지금 좋은 지표들을 보여주고 있고 기업들의 실적도 좋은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미국 증시는 계속적으로 상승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나 지금 십 년물과 이 년물의 금리차가, 장단기 금리차가 계속적으로 벌어지고 있습니다. 천구백팔십일 년 이후 최대로 벌어졌으며 장단기 금리가 단기 금리를 밑도는 수익률 역전은 채권 시장에서 경기 침체 신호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현재 이 년물 국채금리도 상당히 상승하는 모습, 사 점 구사 퍼센트까지 오르면서 오 퍼센트에 육박하고 있고 십 년물 국채금리도 삼 점 팔오 퍼센트까지 오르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즉 연준의 지금 금리 인상 거의 칠월 에프오엠씨에서 칠월 이십육일 에프오엠씨에서 영 점 이오 퍼센트 금리 인상이 거의 확실시 되어가는 모습, 팔십육 점 팔 퍼센트의 지금 현재 상승 베팅이 일어나고 있으며 이 부분은 시장에 반영된 부분입니다. 하지만 그 이후, 이후 상승분에 대해서는 현재 시장은 반영하고 있지 않으며, 아, 특히나 기준금리 인하, 인하가 원래대로라면 이제 내년 일, 이월에 인하가 될 것으로 예상을 했으나 지금 현재 기준에서 보면 이십사 년 오월 달이 돼서야 영 점 이오 퍼센트 금리 인하를 시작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만큼 인플레이션은 잡히는 게 가장 중요해 보이며 인플레이션 지표에 따라서 연준의 스탠스도 계속적으로 바뀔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중국의 인터넷 레버리지 두 배 레버리지 씨더블유이비 이티에프가 사 점 칠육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재닛 옐런 미국 재무장관이 이번 주 육 일에서 구 일 베이징을 방문한다는 소식이 나왔으며 이런 소식에 의해서 중국 주식들이 상승하는 모습입니다. 옐런 장관은 허리펑 중국 부총리 등과 만날 것을, 만날 것으로 전망이 됐으며 옐런 장관의 방중으로 미중 관계가 개선될지 주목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앞서 옐런 장관은 중국과의 관계 유지가 미국의 최선의 이익이라며 디커플링은 큰 실수가 될 것이다 라고 밝혔습니다. 현재 S&P500 지수를 보면 사천사백오십오 포인트로 사천사백 포인트를 넘어선 상황에서 미국 증시 강세론자인 톰리는 기존의 S&P500 지수의 연말 전망치 기존 사천칠백오십에서 사천팔백이십오로 상향했습니다. 인플레이션이 잦아들면서 페드가 비둘기파 쪽으로 방향전환에 나설 것으로 예상되고 경제가 확장 기조를 유지해 실적 개선도 예상되기 때문에 더 높게 지금 바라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수로 들어가면 다우는 영 점 영삼 퍼센트 상승한 삼만 사천사백십삼 포인트, 나스닥은 영 점 일 퍼센트 상승한 만 삼천팔백십육 포인트, S&P500은 영 점 일이 퍼센트 상승한 사천사백오십오 포인트로 벌써 사천사백 포인트 중반에 다가온 모습입니다. 현재 유가는 영 점 오이 퍼센트 상승한 칠십 점 일오 불, 천연가스 소폭 하락, 그리고 달러 인덱스는 백이 점 육삼으로 여전히 높은 수준, 빅스는 십오 이하로 나타나며 십사 점 구이고 Fear and Greed Index는 일 년 중 최고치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현재 Fear and Greed Index 극도의 탐욕 구간 팔십오에 위치하고 있으며 저는 개인적으로는 고점 부근이라고 보고 있으며 언제나 조정이 나도 이상하지 않는 상태이다. 아, 현재 극도의 탐욕 구간에 위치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전반적으로 이제 테슬라 육 점 팔구 퍼센트 상승하였고 전기차 기업들의 상승도 눈여겨봐야 되는데 리비안도 차량 딜리버리 발표 이후에 십칠 점 사일 퍼센트나 폭등하는 모습 보여줬고 샤오펑도 마찬가지로 사 점 일칠 퍼센트 최근 몇 거래일 한 사, 오 거래일 동안 상승하는 모습 보여줬습니다. 중국의 전기차 같은 경우는 중국 정책 관련주이기 때문에 어, 샤오펑이나 니오, 어, 둘 중에 하나를 보유하는 것도 나쁘지 않다라고 보고 있으며 그래도 전기차에서는 테슬라만한 종목이 없다. 아, 전기차에서 일 등 종목은 테슬라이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현재 큐큐큐 stochastic slow 기준으로 상승세에 있으며 칠십이 점 칠삼, 알에스아이는 육십육 점 사이며 씨씨아이는 백십팔 점 오로 지금 현재 높아지고 있고 에스피와이도 마찬가지로 stochastic slow 기준으로 팔십삼 점 사삼, 알에스아이는 육십팔 점 오칠로 칠십에 근접하고 있으며 씨씨아이는 지금 현재 백사십팔 점 이입니다.
이번 주 지금 현재 화요일은 독립기념일로 인해서 미국 증시가 휴장을 하고 금요일에 고용보고서 발표가 있는데 고용보고서 발표 눈여겨봐야 될 것 같으며 고용이 강하게 나온다라면 다시 한번 국채금리가 상승하는 모습, 현재 십 년 국채금리가 삼 점 팔오까지 올랐으나 사 퍼센트까지 넘볼 수 있을 것으로 지금 예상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까지 미주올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미주올 영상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으며 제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 많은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미주올이었습니다.